안녕하세요. 채움창 블라인드입니다. 오늘은 우드 블라인드의 작동줄 방향을 바꾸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. 지금 이 블라인드 같은 경우는 손잡이가 우측에 있습니다. 요것을 좌측으로 바꿔 끼는 방법을 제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자, 먼저 작동줄의 반대 방향의 커버를 먼저 열어줍니다. 이렇게 열어주고요. 그 다음에 천장을 보고 있는 천장 커버를 빼주세요. 이렇게 빼주세요. 자, 커버를 빼면 이렇게 안에 부속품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 클러치 부분을 당겨서 빼줍니다. 이게 잘 안 빠져요. 그렇기 때문에 힘을 좀 주셔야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조금씩 빠지죠. 이렇게 빠졌을 때 이 철심이 같이 빠져나오기 때문에 요거를 잡고 철심을 잡고 얘를 빼주세요. 이렇게 빼줍니다. 블라인드를 마주 봤을 때 이 작동줄이 항상 앞으로 나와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반대 방향으로 교체를 할 때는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이 줄을 이 앞으로 빼줘야 됩니다. 지금 그걸 설명을 해 드릴게요. 클러치에 커버가 있습니다. 여기에 이렇게 고정되어 있고 밑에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죠. 위에 넓은 부분을 손으로 힘을 줘서 당겨줍니다. 이렇게 딱 소리 나면서 빠지게 되죠. 자, 빠졌고 이렇게 기아에 줄이 감겨 있죠. 요것을 요쪽으로 보내주면 돼요. 그대로 요렇게 요 줄을 잡고 요렇게 그대로 요렇게 돌려줍니다. 요렇게. 자, 그러면 클러치가 좌측으로 갔을 때 앞으로 나오게 되겠죠. 자, 클러치 커버를 다시 끼워줍니다. 밑에부터 이렇게 됐죠. 자, 좌측을 꼈을 때 앞부분으로 나오죠, 이 작동줄이. 자, 그럼 요것을 이제 블라인드에 끼워 넣겠습니다. 요 구멍에 이 철심을 끼워 넣습니다. 그리고 한번 쭉 세게 밀어주시면 끝까지 들어가요. 그 느낌이 나요. 그리고 샤시에 밀어 넣어주세요.
이렇게 밀어 넣어주고, 그리고 천정 커버를 끼워줍니다. 이 옆 커버를 마지막으로 끼워주시면 됩니다. 우측에 있던 작동줄 방향을 좌측으로 변경을 해 보았습니다. 작업을 하실 때 깨끗한 장갑을 끼고 하시는 게 바람직합니다. 이상입니다.